자, 일단은 12시, 11시 토스, 3시 저그. 자, 이러면은 일단은 링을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밖으로 빼서 시간을 벌고 하거나 아니면은 11을 견제를 바로 하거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는 링을 밖으로 빼는 게 좋다 마인드거든요. 일단. 자, 오버 하나는 저그 본진 올려놓고 9시까지만 정찰해주고, 자, 여기서는 발업을 눌러주시고요. 링이 11시로 뛰면은 상대 링 빈집에 당해야 되니까 또 sunken을 더 빨리 해야 된단 말이지. 근데 링을 밖으로 빼면은 sunken을 조금 천천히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네? 그래서 포는 안 될 텐데 이거 입구 sunken 하나 해줄게요. 이거는 양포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포를 하기 힘드니까 sunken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줄게요, 포를. 그리고 자, 이 링은 띄워가지고 링끼리 일단 한번 싸워주겠습니다. 살짝. 그리고 집어넣고 밖으로 빼는 척 하다가 다시 센터로 가서 한번 싸워줄게요. 상대랑. 잠깐 빼주고 이러면서 싸워줄게요. 두 명 싸워주자. 자리가 안 좋다. 자, 상대가 더 많죠? 이건 돌려주셔야 됩니다. 시간 벌기용으로 돌려주세요. 돌려주고 후속링으로 가스 먹고 이제 후속링으로 11시 견제를 하겠습니다. 한번 견제. 이 링은 빼놓고 대기. 일단 네, 양포가 되죠. 이제 양포를 링으로 지켜주고요. 같이. 자, 이 견제하면서 이 링도 숨겨놓으세요. 죽으면 안 되니까. 자, 풀가 굉장히 크죠? 11시가. 한 6마리 잡은 것 같은데 돌려서 하나 더 잡아줄게요. 더 잡아주고, 자, 이제는 드론 째면서 lair 눌러주고 빼놨던 링으로 다시 3시까지 견제 한번. 아, 이쪽으로 막고 있네. 이러면 링은 이거 뺄게요. 이거는 괜히 갇혀있어봤자 죽으니까 밖으로 빼가지고 이거 뭐라도 하는 게 좋아요, 이 링은. 자, 3시 가서 견제해주고 나머지 또 이 링은 11시 또 견제해주고, 자, 5번은 가서 살려주고요. 아무로 3시 가서 드론을 하나만 잡아줄게요.
두 개까지 잡겠는데, 두 개, 세 개까지. 하나씩 살짝 돌려주시고. 자, 이제 이러면서 이제 드론 떼고 이제 spire까지 가면 됩니다. 상황이 좋죠? 이러면 lair가 조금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상대가 올링이기 때문에 제가 탈을 띄워버리면은 분위기가 좋아집니다. 아, 다행히. 상대는 생각보다 그게 좀 빠르네. 그 뭐지? 그 뭐라고 되냐 이거. 코어. Spire까지 올려주시고요. 헐. 오! 다시요. 나이스. 12시는 안정적이니까 5에 포 많이 해야겠는데 나 뮤탈 좀 있으면 나와. 자, 이제 돈이 남는데 지금은 몰래 멀티 하나 해줄게요. 제가 lair를 좀 천천히 갔기 때문에 미네랄이 많이 쌓였거든요. 드론째니까. 자, 근데 오, 좀 위험하긴 한데. 형! 400 모아 그냥. 이건 못 막아 어차피. 6이 지금 꽉 막혀있기 때문에 막기 힘들어. 형 400 있어? 오버시. 오버 뭐야 이거. 자, 이거는 몰래 멀티를 였다가 일단 하고 좀 멀리 하자. 오버를 잡을게요, 한시 거. 400 있으면 나중에 진짜 없으면 포해주고 있으면 아껴서. 네, 아닙니다. 자, 일단 11시를 살짝 견제를 한번 해줄게요. 6 오버 하나 주고. 11시가 포토가 없으면은 무조건 흔들 수 있거든요. 제가 컨트롤로. 아, 있네요. 있으면은 좀 돌아가지고 없는 쪽을 살짝 노려. 아씨, 여기 있네요. 그럼 구를 흔들어 볼게요, 그냥. 자, 포탈로 9시 살짝 일꾼을 최대한 잡아주겠습니다. 칼이 얼마 없긴 하지만 그래도 왜 이렇게 길어, 이씨. 자, 최대한 천천히 컨트롤 해주면서. 자, 이제는 뮤탈로 뭘 해줘야 되냐면은, 그 상대팀 링을 좀 정리해주면서 1시에 있는 overlord를 정리해줄게요, 미리. 자, 이렇게 해서 1시 일단 overlord 정리해주고. 아, 그거 다 걸렸다, 진짜. 이분 왜 안 나오냐? 아, dropship이야? Dropship이었구나. 제가 근데 two가스기 때문에 할만하거든요? 이거 ling 정리해줄게요, 칼로. 이 가스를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제가. 이거 이기려면은. 자, corsair야? 방업도 해야겠는데, 나중에. 뭐해? 왜 일로 와? 에? 탱크를 설마 준다고 아니지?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탱크 잡아주고. 설마 탱크 주러 온 거 아니지? 그 테란이요. 맞아? 자, 한시 잡아주고. 한시. 셔틀 좀 박아줄게요, 한시. 한시를 깨지면 제가 지거든요? 자, 최대한 컨트롤로 막아주겠습니다. 네, corsair도 쌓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최대한 뮤타를 방어까지 해주면서 잘 모아주셔야 됩니다. 3시를 미리 갔어야 됐는데 지금 움직임이 너무 안 좋아서. 자, 탈 잡아주고요. 3시로 지금 dropship 갔기 때문에 길목에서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요. 빼주면서 지금 할만하죠? 자, 탈이 피가 없기 때문에 마린은 못 막습니다. 이러면. 자, 추가 돌려주시고.
좋아. 마인 털어주고, 최대한. sunken을 깨줘야겠다, 내가 그냥. 탈 잡아주고, sunken을 깨줄게요. 맘에 잡아서, 맘에 맞는데, 그죠? 드론에 막히겠는데, 사람이. 드론 점사 해주고, 최대한. 못 비비게. 자, 탈은 최대한 살려주겠습니다. 펼쳐가지고, 일단. corsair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는, 탈이 힘을 쓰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시 sunken을 최대한 지어서 멀티를 지켜줄게요, 일단. 방업이 아직 안 됐으니까. 자, 이제 뮤탈 scourge 섞어가지고 찍어줄게요, 이제. 뮤탈 scourge 섞어 찍어주고. 자, 이쪽에 sunken으로 최대한 방어, 일단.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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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해, 뭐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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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해! 에? 아이고, 참, 진짜. 와. 아니, 내리면 됐는데, 왜 혼자 저렇게. 이거는 좀 이해가 안 되네. 자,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일단, 이거는 지금 뭘 해줘야 되냐면은, 무조건 corsair를 떨궈 줘야 됩니다, 제가. corsair를 최대한 떨궈 줄게요. corsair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펼쳐주면서 컨트롤로. 자, 이러면 할만하죠? 다 잡아서. 잡았고. 다시 살을 좀 모아보겠습니다. 이가스니까. 거의 한 부대 잡은 것 같은데. 자, 한시로 오네요. 자, 방 2호까지 눌러주시고요. 자, 살을 최대한 살릴게요. 마메가 많기 때문에 잘하면 뚫릴 수 있거든요. 컨트롤로 최대한.
자, 일단 막았죠? 자, 컨트롤 최대한 뮤탈까지 잡아줄게요. 자, corsair도 다 잡았고 마린도 다 잡았고 탈도 다 잡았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자, 한시 정리해 주시고요. 방 2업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자원적으로 여유가 이제 좀 업글적으로 좀 질이 좋거든요. 제가 이제 좀 시간 지나면. 자, 일단은 좋죠. 다 잡았어요. 자, 언제 대체 6시는 언제 나오냐 근데? 아, 모으고 있구나. 자, 시간 좀 더 벌어볼게요. 13분 지났는데 좀 힘든데? 아, 이 13분이면 그래도 뭔가 좀 해야 되는데 너무 하는 게 없어요. 일단 시간에 비해서는. 일단 뮤탈로 최대한 모아가지고 또 corsair도 또 많이 쌓였을 거란 말이지. 한 번 더 해야 돼. 내가 corsair 한 번 더 잡고 마무리까지 잡아야 돼요. 이기려면은. 3시를 좀 가! 3시가 3시 대체 뭐해 테란. 어? 야, 14분이야 시작한지. 자, 잡아줄게. 최대한 마린 잡아주고. 자, 마린이 업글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아니네. 이러면 내가 이기는데? 싸우자 그냥. 소모를 할게. corsair 오기 전에 소모를 해야 됩니다. 다 잡아. 이제 이러면 corsair 또 모였을 거거든요. Corsair. 자, 이제는 corsair도 한번 더 잡아주면 돼요. 자, 슬슬 올 거란 말이야, corsair가. 자, 아니야, 혼자 가도 돼. 충분히. 자, 탈 오는 거 이거 잡아, 또 탈 또 잡아주고. 업글이 제가 좋기 때문에 일단 이깁니다, 싸우면은. 자, corsair 오죠. 이제 또 corsair도 corsair 또 잡아줘야 됩니다. 한 번 더. 자, 드론 좀 째주면서. 오, 맘에. 오멀티 확인 좋았다. 마린 가면 돼. 아, 말 치지 마, 임마. 자, 이제는 돌려주면서 제가 방 2업이 되기 때문에 그 상대 그 뭐냐 이거 corsair 한 번 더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corsair 오죠. 이것만 잡아주면 됩니다. 이번에 이제 이거 뒤로 빼자. 자, 방 2업 눌러주고. 자, 5시 멀티까지 하나 할게요. 몰래 멀티.
Corsair가 한 부대쯤 있는 것 같은데, 자, scourge를 좀 더 찍을게요, 이제. 자, 뮤탈 찍어주고. 자, 상대 corsair가 굉장히 많죠, 지금. 자, 이건 scourge가 오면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로 최대한 박아주면서. 네. 자, 센터 나오죠. 이제 요것만 같이 막아주면 돼요. 뮤탈 대주면서 corsair scourge로 정리. 자, corsair 이제 거의 다 잡았어요, 이제. 자, 이제는 마린 잡을 수 있거든요, 저도. 자, 마린을 한번 잡아볼게요, 탈로 다시. 자, 근데 밀리겠는데, 좀 많은데, 잠깐만. 컨트롤로. 자, 탱크부터 잡을게요, 탱크부터. 탱크를 잡아야 우리 팀이 힘을 쓰니까, 탱크부터. 네. 그쵸, 이거는. 와, 빡센데, 좀.